돌돌이.
아, 아.
갔다.
괜찮 괜찮.
안 되는 거 도망쳐.
이제 일반이에요.
거기 죽을 텐데.
아, 여기 여기까지 안 줘. 해봤어.
나왔으면 좋겠다.
나왔어 나왔어.
아, 나 피관리 잘해야겠다.
어, 그걸 많이 지어졌네.
하나 던질게요.
시정 없어져 형.
야랄?
야랄? 야랄하고 안으로 들어가야 돼.
아, 됐다.
아, 이거 순간이동, 아, 아니구나, 일반. 아.
후에도 맞아.
아, 일 단계 전부 삼 초월 했습니다. 아.
오. 과연 나부 나부? 아니다.
아니, 아니,
일, 일반 패턴, 일반 패턴.
아, 안 닿네. 똥, 똥.
아구.
내가 암수까?
아, 오케이.
아, 니나 먹었구나.
아, 랭킹이라도?
어, 이러면 나 클리어하면 노베템 클리어인가?
<laughs> 제 박고수.
동물 하나 썼잖아요.
동물 하나 쓰고 클리어.
노물약.
사실상, 사실상 노베템.
사실상 노베템, 개고수. 이거 깨면 인정해주세요.
사실상 퍼클 도는데.
계속 계속.
노포션이거든요, 저 깨면.
예.
똥 십이.
똥 십이.
강화 패턴입니다.
강화.
네. 아, 아따가.
부르르.
강화. 이거요, 이거.
이거요, 예.
행.
덜덜.
강화.
모여요.
아, 이때가 개무서워.
응, 난
나와서 이렇게.
어, 진짜 없어도 바로 죽는단 말이야.
아니, 아니 이거.
처리해줘, 처리해줘, 처리해줘.
이거 홀라 너무 빨리 건다.
이면.
어디 갔노?
괜찮아.
두 번 빠졌네.
이 파티의 희망.
이자. X.
아유.
아니 이거 피해는 아니야. 못
저니 저는 저런 애들 항상 있어가지고 그냥 시정이 습관이 돼버려.
무서워요.
제가 제일 무섭습니다.
<laughs> 혼자 남았구나.
강화예요, 강화.
네.
강화 돌돌이.
네, 돌돌이.
어, 뒤에 저거 쫄 무서운 거 봐.
아, 이 단계 어렵네.
백. 야, 베스트지.
와, 아, 저걸 박으러 갔다 오네.
강심장.
이거요?
이건 잘했다, 진짜. 이제부터 각성 얇게 해야 돼.
아. 어.
저 트나이, 트나이 힘은 잡아야 되거든요, 좀.
나 딜이 이상해.
제발 여기 와라. 진짜 이거 아니면 안 된다. <laughs>
<laughs> 여기 아니면 다 죽어요.
잠깐만.
왼쪽이 없었거든.
이천 쿨이야. 방금 받았는데.
아마 아 맞다.
한 개?
이거 이거 밀 밀 수 있나 근데? 우리?
네.
밀 수 있어.
좀 빡, 빡딜 해야지.
와, 신보를 쓰네.
뭐야. 캘빈 개편하게 하네.
저요?
음.
저 지난주에 배웠어요.
오케이. X자.
넘어가서 암수 브리핑 하자. 아, 아까 친 거구나. 아, 지금 친 거구나. 나 암수가 없는데?
아, 네.
이게 몸을 들이대니까.
암수 했고.
아!
털 한 번만 더 해.
어, 파티가 없어.
보이셈.
아 맞다, 나 서포트지. 아씨.
암수 삼 초.
뺄게요, 뺄게요, 뺄게요. 여기, 여기, 여기.
나이스.
들어갔네. 나이스.
제가 안 제가 안
암수 네.
나이스 나이스.
짱
간다.
네? 저 하나 있어요.
땅, 땅, 땅.
응. 저 끝나고 저 던질게요.
네.
좀 빡셀 필요.
니나 아니.
강화.
강화, 강화.
역시 뺏격 엠나이트.
뺄게요. Q밖에 안 나오거든요.
나오면 던질게요. 던졌어요.
무섭게 날라오는 거 봐라.
저기요.
찌르기.
찌르기 잡구나.
아 잠깐만요. 저 이거. 아 개꿀.
아,
어디가?
몇 시에요? 몇 시에요?
아유, 저희 안전함.
위에 위에 위에.
흰범님 암수 몇 개 남았어요?
저 하나 남았어요, 하나.
아 지금 네, 털어줘요.
돌돌이.
우리 강화.
거의 다 밀었어요.
음.
오늘은 포켓님이 확실히 이기겠는데.
음. 저 육십 줄에 죽었어요.
감기 조심.
아!
일단 율법은 발랐음.
나 이렇게 너무 나이스.
노베템 클리어 어떻게 함?
뒤져라.
인정. 개고쓴 듯.
돌돌이. 뒤져라.
절망조.
나이스.
와, 노베템 클리어.
소링.
노서포 클리어.
리퍼
너 서퍼 클리어.
어, 되게 금방 끝나네요.
네. 치워요, 노멀은.
아니 님이랑 나랑은 왜 맨날 서포 넘냐?
많이 쉬워졌어.
노베템 지린다.
음.
일찍이라 그래.
와, 근데 잔열이네.
와.
진짜 세긴 하다.
음.
나 서포 있었으면 내가.
리얼 크크.
아이, 가기 전까지는 잘 쳤는데 아쉽네.
진짜 세다. 근데 진짜로.
실력.
내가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건데 어, 세네.
음, 개세요.
왜 아무도 안 먹어?
아, 나 열심히 했는데.